자, 첫 번째 차량은 더 뉴 토레스, 더 뉴 토레스 차량이고요. 어, 일 점 오 가솔린 차량에 요거는 일반 승용이 아니라 밴이에요. 토레스 밴 차량 많이 볼 수, 많이 못 보셨을 텐데 오늘 한번 입고가 됐으니까 한번 보여드리고, 아, 제 방송은 최대한 입고일 기준으로, 거의 어제 들어온 차량들이 오늘 방송에 많을 겁니다. 입고일 기준으로, 방송 안 한 차 기준으로 방송을 해드리니까 그 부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. 이십사 년 유월식의 주행거리는 육만 이천칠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더 뉴 토레스 밴 차량입니다. 판매 금액 이천백삼십만 원에 현재 판매 중인 무사고 차량, 법적 성능기록 보상 무사고 차량이고요. 어, 외관에 큰 특이사항 없습니다. 색상도 관리성 좋은 요런 약간 남색빛 도는 회색 같은 그런 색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실내 공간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실내 공간은 저렇게 보통 밴 차량들은 뭐 옵션이 빠져 있는데, 어, 이 차량은 지금 예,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. 커브드 디스플레이도 적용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일 열 굉장히 깨끗하고, 어, 토레스 밴 차량은 실내가 어떻게 생겼을까 궁금하실 텐데 요거 뒤에 짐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그래서 겉에서 봤을 때는 짐차가 아닌 것처럼 보여도 이 차는 짐을 실어 나를 수 있는 토레스 밴 차량입니다. 네, 그래서 밴의 뭐 혜택들도 많고, 그리고 업무용으로 필요하신 분들, 업무용으로 우리 뭐, 뭐 트럭들, 포터 뭐 이런 거 많이 타시는데, 어, 이런 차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레이 밴도 가성비 있게 좋지만 사실 안전성이나 이런 거 생각하면 아무래도 좀 큰 차들, 이런 에스유브이 차량, 차량들이 좀 더 안전하겠죠. 그리고 짐도 확실히 많이 실리고요.